안녕하십니까. 대표 양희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황성천 이사입니다.
아, 사실입니다. 타 센터들을 가끔 운동하러 가거나 뭐 그냥 구경하러 가면은 우퍼 음질이 깨지는 곳도 있고 되게 조용하게 틀어놓은 곳도 있는데 저희 전지점 센터로 오신 분들은 알 겁니다. 바운스가 <laughs> 여기까지 빵빵 터집니다.
예.
이게 정말 운동할 때 리듬 맞춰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신나게 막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음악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. 결국은 웨이트든 운동이든 일단은 즐거워야 되는데 그 텐션 올리려면 아무래도 좀 하이톤보다는 저음이나 우퍼톤이 좀, 좀 이렇게 올려주는 게 있어야 좀 무게감 드는 것도 있고 좀 사람이 up이 되거든요.
네. 네. 네.
오늘 운동하기 싫은데 이러고 오시는 분들이나 오셨을 때는 저희 센터 오시면 뭐 거의 뭐 한 시간, 두 시간은 그냥 막 그냥 좋아서 하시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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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, 다른 센터는 디제이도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.
아니 그거는 엄청 호텔이요?
<laughs> 네. 아니, 아니, 있더라고요.
<laughs>
그게 되게, 되게 괜찮더라고요. 저는 그거 인상 깊게 봤거든요.
그, 아, 전에 언제야?
클럽처럼 막 디제이가 막.
그 십몇 년 전이죠. 분당에서 할 때는 제가 그런 생각도 그 클럽 데이라 그래서 예, 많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.
아, 클럽데이. 네, 네.
그때 저희가 이제 그 디제이 박스 이런 것들 해보려고 했었는데, 예.
네. 네. 그럼 진행하시죠.
그 <laughs>
<laughs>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인기가요와 아이돌 욕하는 건 아니지만 아이돌 음악은 뺐으면 좋겠어요. 이게 제 개인 취향. 네.
아니 그거는 취향이 아니라 음악 자체가 그 어린 아이돌은 이제 그 젊은 사람들 좀 이런 그 좋아하는 친구, 운동하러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십 대 쪽에서 이렇게 많이 연령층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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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, 클럽 노래도 좋고 비트 세고 바운스 좋은 거, 장, 아, 막 이런 거?
네. 클럽 노래. 가사가 없는 노래. 네. 음악, 이디엠, 음악만 나오는.
<laughs> 아, 이디엠, 아, 이디엠도 괜찮고.
네. 가사가 없는 음악.
아, 그렇죠.
네.
일단 뭐 노래도 노래고 뭐 분위기도 분위기지만 일단은 마음가짐을 좀 잘 잡으시고 이렇게 오시면은 뭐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 데서 그런 분위기로 좀 텐션으로 오셨으면 좋겠고, 궁금하신 사항이라든가 의뢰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그 메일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또 좋은 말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이메일 주소는 사십칠 컴퍼니 점, 아, 사십칠 컴퍼니 골뱅이 사십칠 컴퍼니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음악 또 궁금하면 그 더블유비씨 피트니스 대회가 있는데 거기가 저희가 원하는 음악 스타일로 다 나왔습니다.
음.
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